잘했어, 잘했어.
그 색소폰을 집사람하고 같이 배워가지고 재능 기부를 한다 이거지.
오늘 내 점심 정말 맛있게 먹었네. 배도 부르고. 그리고 또
농작업을 할 때 맨발로 해?
네? 맨발로
맨발로.
흙을 밟는 그 촉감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하, 멋있다.
응?
그렇구나.
너무, 왜? 흙을 밟으면 내 살아있는 것 같고 너무 좋다고.
어, 어,
근데 신발을 신으면은 너무 불편해. 밭에서만큼은 진짜
어. 장화 안 신어?
그 처음에 이제 거친 거 걷어내고 할 때는 찢을 수가 있는데 그냥 할 때는 밟고 흙을 밟으면 너무 기분이 좋아.
그래, 그래.
진짜 왜냐면
농작업 할 때는 맨발로 한다.
아, 그것도 내 땅에서.
어? 내 땅에서.
내 땅에서.
그리고
내 소유의 땅에서.
거기 몇 천, 거기 얼마지?
아니, 남의 땅은 뭐 맨발로 걷는 건 별로 좋지 않아.
요새 제일 기분 좋은 게 뭐냐면
몇 평이지? 그게?
그 밭마다 그 수호신인 두꺼비가 있어.
두꺼비, 어.
이따만해.
두꺼비가 있어요?
한 10년 넘은 두꺼비인데 내 손보다 커.
뭐 먹이도 안 줬지.
어,
안 줬는데 도망을 안 가요.
어머.
쓱 쳐다보고 얘네들이 내 발자국 소리를 진동으로 알아요.
아, 그렇지.
영물이라서 그냥 내가 퉁퉁퉁
두꺼비는 영물이지.
가도 왜?
도망 안 가?
이 새끼 맨날 오는 놈이야. 진동이.
아.
발자국 소리 진동이 괴롭히지 않는.
나를 괴롭히지 않는 사람이야.
난 걔를 계속 이렇게 옆에서 그냥 옆에 있어도 옆에 앉아 있어도 그냥 같이 앉아 있어요.
그렇지. 저거는,
두꺼비랑 같이 앉아 있어. 그러니까 두꺼비가 봐도 이 새끼는
그러니까 이제 친구가 된 거지, 두꺼비랑.
야, 니하고 두꺼비하고 친구인가 보다.
친구야. 친구야 이제 옆에 이렇게 그냥 두꺼비 있으면 두꺼비 옆에 같이 앉아서 이렇게 보고 있어.
친구가 된 거지. 그리고 옆에 있는 풀도 친구고 다 친구지.
그러니까 두꺼비가 도망가야 되는데 <laughs> 옆에 그냥 같이 이리고 앉아 있어.
아, 재밌다.
그러면 집사람이 가끔 보면 아휴, 저 두꺼비나 저
아이고.
그러니까 그럴 때 사진을 찍어야 돼.
인간이나. 왜?
그럴 때.
<laughs> 그런 거 하나 사진 찍어놓지.
근데 아니 지금도 오늘 아침에도 내가
아유.
그럴 때 사진 찍어.
잠깐 갔는데 두꺼비가 비 온다고 조금 이제 축축한지 그 조금 인데 이렇게 서 앉아 있는 거야.
아유,
야 나왔다. 두꺼비가 눈만 끔뻑끔뻑. 왜? 진동이 자기한테 해를 주는
그렇지.
아, 맞아, 맞아.
진동이 아니야. 근데
위협을 안 느끼는 거야.
내 옆에 놈이 고추 건조기에 고추 말린다고 갔는데 두꺼비가 쳐다보면서 이거 뭐냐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아유, 내가 또 일부가
<laughs> 신기하지?
신기하다, 신기해. 이거 바로 들어붙잖아 지금.
지하철에서 바로 연결.
딱 NH 딱 보여.
어디 지하철 내릴 때부터 보여?
그러니까 아니 나는 아침에 전화를 한번 했지.
이야, 진짜 이거 아무나 한 게 아니다.
그렇지. 아 그러지.
멋진 작품이다.
전국에서 이렇게 이거를 최초로 뚫었다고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지하철.
못 한다니까, 우리 농사는 모르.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저번에 왔을 때 나는 그 벌로 그때 얘기했는지 그 벌로
응.
나도 그래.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지금 이 멋진 작품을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바로 나오는데
바로 딱 저거
아니, 이제 점차 시민들한테 인기가 있겠다, 그자?
그건 뭐 중앙에 거기도 그냥 지하철 저 그냥 종점에서 그냥 연결만 되지 우리 출구 쪽으로 연결될 때 뭐 지하로 했는지 갖다 박았구만 이거는.
원당농협에, 원당역, 원당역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농협, 원당역 지점, 원당농협 지점이 있어서 로컬 푸드 직매장이, 예, 인기 있게, 예, 인기 있게,
미치겠어. 해봤어, 니들이? 난 진짜 완전 깜짝 깜짝하고.
그럼 빵다구형 그거는 빵다구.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는 그런 것들을, 와, 진짜, 아니, 이걸 저기, 저 원당역에서 딱 내려가지고 원당역 지점을 만드는, 그걸 만들었다 그랬잖아, 지난번에.
네.
그게 얼마나 아름다워.
이게 농협대에다가 가서 농협대에서 스마트 팜이 있어서 그거를 여기 코너로 하나 줘서 농협도 스마트 팜이 또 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응. 어디, 어디?
농협 대학교가.
아, 진짜.
농협대에서
거기서 키워가지고?
응, 농협대에서.
그 스마트팜에서 친환경 그냥 물로만 농사지는 채소.
이게 물로, 그 땅을 밟지 않고, 이거네, 그지?
그래서 이게 컨베이어로 해서 이게 돌아 계속 아래층 위층을 이게 롤러코스터를 타고 이 작물이 돌아다닙니다.
스마트 재배.
계속. 그리고 360도를 회전하면서 돌아요. 그것도. 그러니까 온몸이 우리가 태양을 보면은 한쪽으로만 보는데 얘는 지자리에서 빙글빙글 돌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사방으로
완전히 친환경이네.
사방으로 햇빛도 받고, 골고루 받고, 그지?
완전히 친환경이네.
골고루 받고 이거를 아래층 위층으로 롤러코스터를 타는 거예요.
어.
작물이.
음.
그게 이제 스마트팜 그렇게. 그래서
아니, 근데 이분은 누구셔?
농협대 이게 지금 스마트팜 관리하는 담당자 교수 같은데, 그래서 이게 아마 35억인가 들여서 농협대에다가 스마트팜을 만들어놨어요.
아, 그 관리하는 분이가. 근데, 어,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뭐 진짜 씻을 게 없어. 뭐 햇빛을 봐야지.
깨끗하니.
지금 이 완전히 그 칸막이에서 모종만 심고 지가 알아서 다 자동화 시스템 되고 수확할 때만 들어가.
맛은 어때, 맛은?
조금 이제 그 토경이 아니고 수경으로 해서 키우니까 이걸 갖다가 우리 여기 저쪽 지금 저기 매장에서 이 샐러드 음식을 만들어줘요.
음, 어, 직접.
맛있게 먹어요.
저기서.
오, 지점이 조금 다르다, 느낌이.
이건 저거 내가 이걸 할 때도 고양시에서 최고 어떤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뭐 저렇게 그 뭐 식품점 저거를 저기 매장을 갖다가 계약을 한 거고, 여기 반찬 가게도 고양시에서 최고 그 저기 인터넷에서 가입자 수가 최고 많은 그 반찬 가게 임원의 소반을 여기다가 갖다가 좀,
어,
저기 이모네 소반을
오늘의
예.
이모네 소반이네.
그래서 고양시에 여기 저기 뭐야, 인터넷에 가입자 수가 최고 많은 데예요. 그래서 거기다 찍어서 거기다 찍어서 올립니다.
이모네 소반이, 오,
그러면 구입하려면 여기 와서 그냥
이거는 스마트팜 아니지?
요거는 이제
요게 스마트팜이고 이제 여기
로컬. 로컬 푸드고.
여기는 이제 그냥 일반 저거고, 여기 이제 원당 두유하고 원당 두부가 이제 여기,
맞네. 원당 콩국물도 있네.
예, 원당 콩국물, 원당 두부.
<laughs>
원래 이게 전국적으로 제일 유명한 데 아니야?
콩
와,
원당 콩이.
자체가 100% 국산 콩을 쓰기 때문에 제일 힘들어요.
그러네.
콩,
야, 이것도 원당 콩이다.
그러니까 원당 콩으로 만든 거야. 100% 국산 콩으로.
오, 오, 원당 콩비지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제일 힘든 게 100% 국산을 갖다가 사용한다는 게 제일 사실 1년 사용량 자체를 다 그거를 전국에 돌아다니면서 콩 동량해야 돼.
음,
그러네. 그렇지, 그렇지.
원당 콩 가지고 10%뿐이 안 돼요.
10%밖에 안 될 거 아니야. 그거는
90%를 전국에 여기 연천, 저 우리가 그래서
장단콩.
와인도 있고.
강원도 그 어디야 단양하고 이제 자매결연 맺어서 거기 콩도 이제 전량 소매하고, 그냥 공기 좋고 물 좋고 이런 데서 생산되는 원자재를 가지고
음,
이게 반찬 가게야?
음,
어휴, 왜 찌개도 그냥 해 먹을 수 있고, 얼갈이 김치.
갖다 데피기만 하면 돼. 할 것도 없어.
음,
돼지 두루치기도 있네.
그냥 가서 그냥 끓이기만 하면 되네.
그냥 데펴, 전자레인지에 데피기만 하면 돼.
데피기만.
근데 전자레인지에다 데펴서 먹는 거야. 아, 이거, 아니, 고객들의 소비자의 니즈에 맞게 이렇게 여기 사람.
그거를 왜냐면 그 인터넷 카페나 이런 데서 권하는 거를 최대한 많이 또 소비자들이 그걸 먹고 싶고 찾고 싶고 그러면 그거를 거기 그 사장님이 음식 솜씨가
맛있어? 오, 오.
아무 누구 입맛에도 다 맞는
와, 그러니까. 야, 아, 오늘 아주 난 생각지도 못하게 원당농협의
그럼 여기는 오픈한 지는
그 상임이사로 있는 왕한모 우리 전국농협외양간 친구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마트를 영조대왕하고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2년
참 뜻깊은 나름대로 다 특징을 가지고
지하철 끝까지 인터넷에 여기 이제 고향 축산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고향에 여기서 나는 고기들만 특화시켰다. 행주 한우네.
네, 고향
행주산성
브랜드가 좋잖아요.
브랜드가 있다, 그제? 여기 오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되는 식사나
수시로 이렇게 좋아하는 보조금이나 뭐 이런 걸 좀 세일해대고.
이건 한 몇 평 정도로 지금 하는 게?
우리가 이제 2층에 150평 아래층에 150평.
보면 그럼 이쪽에 우리 지점 농협 지점이 있었는데 지하철역이 들어왔다.
지점 있던 자리에 뒤로 지하철이 들어온 거지.
들어온 거야. 그래서 거기가 벽이 쌓여 있으니까 이게 뭐 고객들도 그렇고 너무 불편한 거야.
이거 편의를 많이 봐줬겠지.
이걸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이 뚫은 거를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생각해서 그걸
7명이 와서 뭐 별의별 문제점을 다 제기를 하는데 지은 거부터 하나 하나 지은 거는 이거 살살 당기면서 야 가서 문제점 받아가지고 적어가지고 와. 그랬더니 자기네는 만나주진 않고 그 뭐 이렇게 문서로 해서 해결 방안을 제시해달래. 그런 거야. 그래서 문서로 해결 방안을 제시를 하나 조목조목해서 안 되는 거 계속해서 하나씩 다 풀어간 거예요.
아, 하나하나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거기 제기한 문제점들을 다 풀어갔어. 싹 하나하나 푸니까 나중에 시비 걸 게 없어.
와, 시비거리가 없어진다.
왜? 다 해준다는데.
아니 근데 뚫을 때 비용이 첫 번째 얼마 들어간다?
뭐라 그럴 거야? 10억.
10억을 내놓으래?
네, 10억이 달라 그랬어. 그게 뭐냐면 이 벽에다가 광고도 하고 뭐 해야 되는데 못해서 앞으로 한 번 뚫으면
누가? 어디? 어.
아, 그 수익까지 이제,
영구히 그거를 계산한 금액이, 내가 그랬어.
장기적으로 봐서
야, 임마. 니네가 그 광고는 그 사람들 많이 다니는 데 기준이 10억이지. 응?
그렇지.
야, 여기 벽 사람도 별로 안 다니는 데가 뭐 10억이야 그랬더니, 아, 자기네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10억이래.
장기적인 차원에서 10억을 불렀구나.
10억을 부른 거예요. 그래서 예, 딱 하다가 안 되겠어. 야, 좀 안 깎아도 안 깎아준대.
<laughs> 뭘 깎아.
저기, 여기 지역구 국회의원 심상정이하고 나하고 친해.
친하다면서.
심의가 건설교통위 소속이야.
적재적소에 다 배치돼 있었네.
다, 아니, 그래, 저 멀리서 보면 심상정 쫓아온다 그러잖아.
어?
전화하면 쫓아와.
위원장님 한다 그러잖아.
그래서 심상정한테, 야, 심 위원장 말이야. 이거 무슨 정부에서 5억 보조 지원받아서 로컬푸드 사업장을 내는데 10억을 달래.
10억을 달래? 응.
그랬더니, 아유, 그러면 안 되죠.
3억으로 된 거야?
오, 들었어.
네, 심상정도 당신 할 일 다 했어.
와.
이제 나머지는 이제 우리가 해야지.
아, 이제 알아서 하고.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옥상 정원으로 했다가 보니까 그 관공서 이렇게 뭐 공공시설을 거기 공고를 딱 찾아보니까 공공시설로 하게 되면 50%는 할인.
50% 할인해줘. 그래서 1억 5천.
아,
왜? 지하철 그 관련 책을 줄 때는
아, 됐어. 여기 내가.
50% 할인.
50%는 1억 5천. 근데 이제 공원을 해서 3억에서 1억 5천 됐는데
아, 그래서 공원을
그냥 공원인데 문 닫아놓은 공원이야.
나 무슨 말인지 알아. 아니 누가 남의 집.